특히나 지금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우리 어머니 때 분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.
네, 맞아요.
근데 그만큼 이제 인기가 좋으면 가품의 생산 자체도 똑같이 늘어나게 되는데 어, 첫 번째 특징 같은 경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브랜드의 로고 각인과 원산지 각인을 확인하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뭐 이 브랜드의 로고 그리고 뒷면을 보시면 원산지 각인 어, 정말 잘 되어 있어요.
네.
하지만 아쉽게도 네. 정확하게 자세히 보시면 페인팅만 되어 있지 각인이 찍혀 있는 게 아닙니다.
아. 아, 찍혀 있는 게 아니구나.
그리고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도 집에 요 같은 라인의 클래식 라인 제품들 갖고 계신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. 이 피브이씨 가죽, 가죽 자체를 보면은 조그맣게 돌기들이 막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
맞아요.
네, 정품의 이 돌기 형식은 정확하게 보면 흐름 자체가 가로 방향으로 흐르고 있고요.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 흐름 자체가 세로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.
어, 정말. 정말, 정말.
전혀 거꾸로 됐구나.
네.
네, 이 부분만 보시면 전문가가 아니시더라도 어느 정도의 판별력은 가능하시지 않을까 합니다.